노래 좀 들어볼까요?
다시 만들어 좀 다시 할게요.
오케이.
선생님 진짜 누가 이걸 종이를 찢었어요.
아니,
찢었어요.
구겨졌어요.
선생님,
구겨졌어요.
어, 종이 구겨졌어? 어떻게 할까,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좀 이따 다시 오세요.
스타트가 없어요. 그럼 종이가.
선생님 좀 이따 다시 오세요.
여기, 저기 남는 박스에서 찾아보세요.
선생님 좀 이따 다시 오세요.
어, 오조봇을, 오조봇의 선을 이용해서 라인, 왜 이거 라인을 계속 매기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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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안 될까봐.
어, 혹시 안 될까봐.
스타트를 넣고요.
어,
이거를 넣었더니 안 먹어요.
왜 안 먹을까? 꺼, 껐다가 켜세요. 눈과 눈 사이에 센서를 명확하게 놓고 해보세요. 친구는 뭐예요? 라인 따라가기? 어, 너무너무 잘한다. 친구들은 뭐예요?
어, 그냥 무언가를.
아, 그냥, 근데 책상에서 안 하고 왜 앉아서 해요? 음, 너무너무 잘한다. 더 탐구하고,
이거 오픈레가 아니에요?
리셋, 리, rest, 쉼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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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t, 쉼표. 와, 아빠 사랑해요 들려버리려고? 이거 너무 어려운데?
괜찮아요.
악보가. 어, 그래요. 시도해보세요. 친구들은 뭐예요?
그냥
그냥 어떻게 하는지 탐색 중이에요. 어, 재밌게 탐색하세요. 친구들은 뭐예요?
저 정지표를 찾고 있어요.
뭘 찾는다고? 정지표?
선생님 이게 너무 멍청해요.
어, 왜요?
안 움직여가요.
안 움직인 게 아니라 못 움직인 거 아니야?
아니 이거를 넣었어요.
어, 어.
다시 이걸 딱 넣었거든요.
넣고 되잖아.
움직이냐고.
어, 그 다음에 위에 램프가 움직이는 걸 보세요. 램프가 움직인다는 건 인식을 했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왜요?
어? 빼세요. 왜 그 스타트, 아, 그거는, 어, 핸드 그걸 찾으세요. 핸드 팔로잉. 그거 말고. 핸드 팔로잉으로 생긴 카드를 찾으세요. 그래가지고 그것만 넣으세요. 껐다가 켜가지고.
야, 우리 이거
그 삼각형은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근데 이 카드.
어, 그 카드는, 이 카드는 손이 없는 친구가 손을 대신해서 쓸 거예요. 친구 손 있지?
네.
어. 근데 그걸로 인식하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평평해서. 뭐 하고 있어요? 어, 먹였다 떼세요. 먹였다가 떼, 떼세요. 떼세요.
왜 전 되지 않을까요?
어, 핸드 팔로잉 있어요? 핸드 팔로잉. 어, 아니, 핸드 팔로잉. 여기 아래에 핸드 팔로잉이라고 적혀진 거. 손 말고. 핸드 디렉팅이 아니라 핸드 팔로잉처럼 생긴 게 있어요.
근데 팔로잉.
재밌어요? 어.
이거 맞죠?
들려주세요.
이거
네.
어디? 아, 이거 여기 있다.
빨리 잘 만들었네. 무슨 노래예요?
아름다운 것들 그 무슨 무슨
오, 잘했다.
왜냐면 저는
핸드 팔로잉 찾았어? 여기 찾았네. 이거 매기세요. 매겼다 떼세요.
없어.
어, 그 다음에 떼고, 그 다음에 손을 얘 앞으로 이렇게 갖다 놓으세요.
아.
껐다가 켜서 껐다가 다시 켜서. 재밌어요? 핸드 팔로잉 매기고 위에 램프 움직이면 인식된 거고 떼세요. 그 다음에 손을, 그렇지, 가까이 대세요. 그렇지, 따라가지, 따라가지. 그렇지. 친구들도 하, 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야.
오, 서로 붙여, 서로 뽀뽀시켜도 되겠다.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니면 낭떠러지 따라가기 게임 해도 재밌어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와, 잘하네. 어, 이제 둘이 가까이 가면 둘이 서로 붙어요.
저 손을 팔 섞지 마, 빨리.
오, 인식한다, 인식한다, 간다, 간다. 이거 한번 매겼으면 떼도 돼요. 근데 매기는 게 더 좋아요? 어, 좋다.
이번에는 내가.
더 체험해보세요.